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새벽 예배자들 위해 풍성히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아, 어제도 또 우리 조액교회 설립 예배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동참해 주셨고 아주 풍성하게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심에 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말씀의 주제는 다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아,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작은 아이성에서 대패하셨어요. 대패했습니다. 어, 이 아간의 죄를 해결하고 나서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나타나셨고 그리고 용기를 주시고 패배에서 다시 승리하는 비결을 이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인생에서도 어, 이길 때도 있고 또 질 때도 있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졌을 때 어, 그것을 다시 딛고 일어서 다시 승리한 사람이 있고 아, 패, 저에 더 졌다고 그냥 포기해서 무너지는 사람도 있더란 말이죠. 오늘 말씀은 다시 승리하는 비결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어, 첫째는 뭐냐? 어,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을 시작.
말씀의 축복을 앞세워야 이긴다.
아멘. 말씀의 축복을 앞세워야 이긴다. 본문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아멘. 이미 싸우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 성과 또 그 성읍 백성들을 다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잖아요. 이 말씀의 축복을 받고 나가니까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승리를 위해 싸우지 않습니다. 승리로부터 싸웁니다. 이미 승리해놓고 싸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말씀의 축복이 있는 사람과 말씀의 축복을 받지 못한 사람, 이 둘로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땅과 그 백성을 다 너희에게 주었노라. 이 말씀의 축복을 받고 이 말씀의 축복을 앞세우고 순종할 때 큰 승리를 얻게 하시는 것이죠. 어, 어제 보, 어, 지난주에 보았던 아이성 첫 번째 전투에서는 아이성 첫 번째 전투에서 이 말씀의 축복을 앞세우지 않았어요. 성을 딱 보니까 아, 이건 다 갈 필요도 없어요. 너무나 작은 성이에요. 아, 이, 삼천만 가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기도도 안 합니다. 어, 하나님 앞에 예배도 안 드리고요. 그냥 우리 힘으로 넉넉히 이 정도는 이길 수 있다. 그냥 거들먹거리면서 나간 거죠. 결과적으로는 대패했고 백성들의 마음이 물처럼 녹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법궤 앞에서 어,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다시 매달려 기도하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재 가운데서 회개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간을 문제를 거론하시고 들춰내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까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축복, 내가 이 성과 이 성읍을, 이 성읍의 백성을 너에게 붙여놓으라. 축복을 해주시니까 비로소 승리할 수 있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이 축복, 말씀의 축복을 주실 때까지, 이 말씀의 축복을 들을 때까지 법궤 앞에서 기다린 것입니다. 그리고 주가 주신 말씀의 축복을 가지고 나아가서 다시 다시 승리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전쟁터와 같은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축복할 것을 명하셨어요. 아론의 축복이라고 하는 유명한 말씀이죠. 민수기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승리의 비결이었어요. 제사장들을 통해서 항상 백성들을 향해 이 아론의 축복, 하나님이 명하신 이 축복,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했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의 전통이 오늘 우리의 주일 대예배도 녹아있지 않습니까? 주일 대예배를 마치면서 또 수요예배나 또 금요기도회나 이렇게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선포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축복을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이 축복을 주님이 들으시고 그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나아가는 것과 축복 없이 나아가는 것은 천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길을 내신다 그러잖아요. 기도는 레일을 까는 작업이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기도한 곳까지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내 가정만 기도하는 사람은 그 밖을 못 나가요. 그러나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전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레일이 깔리는 거고요. 저 땅끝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땅끝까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 레일을 깔아주시는 거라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더 나아가서 말씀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은 완성하시는 거죠. 우리가 우리 힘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내 이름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축복, 말씀의 축복을 앞세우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완성, 그 일을 완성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리고 이 복을 받아 나아가 싸우는 인생은 승리하게 되지만 기도도 없고, 그래서 길도 없는데 막 나가고, 또 말씀의 축복도 없고 그냥 내 힘으로 이런 것 좀 하고 아이성 앞에 나아가는 것처럼 나가면 어이없이 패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없는 인생은 결국은 아, 실패의 인생, 결국 미완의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배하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완성의 인생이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 순간 우리 교회는 송구영신 예배, 시작도 예배고 끝도 예배 아닙니까? 뭘 할 때도, 개업할 때도 예배, 결혼식 할 때도 예배, 모든 게 예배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말씀의 축복을 받고 나가자는 거예요. 말씀의 축복 없이 그냥 그 분위기 우리끼리만 좋은 거, 그게 무슨 영향이 있겠습니까? 그 식기 끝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축복, 그 약, 말씀의 축복을 가지고 나아갈 때 비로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그렇잖아요. 내가 이 성과 이 성읍을 네 손에 붙였느니라. 오늘도 이 귀한 축복의 말씀의 축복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셔서 백전백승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완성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말씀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주신 전략으로 싸워라.
아, 이 절 말씀 시작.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아멘. 뜻밖의 하나님께서 싸울 방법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정말 그대로 했더니 아이성 사람들이 또 이기는 줄 알고 신바람 나서 성문을 열고 막 공격해 나아가 멀리까지 나간 가운데 군인들이 다 나온 걸 보고 이 매복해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들어가서 성을 줍듯이 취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추격해 와가지고 앞뒤에서 공격을 하니까 꼼짝없이 아이성 백성 그들이, 군사들이 다 전멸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전략, 그것은 여호수아가 구체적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네, 내가 이 성과 이 성의 백성을 내 손에 붙였니라. 할렐루야 하고 그냥 그냥 나갈 수도 있는데 여호수아는 어, 이 음성 너는 매복으로 복병을 둘지니라. 이 말씀을 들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죠. 이 사람은 현장에서 싸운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어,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떻게라고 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 사람이죠. 왜냐하면 지도자가 지혜로우면 병사의 피해가 최소한이 되잖아요. 그러나 지도자가 무모하면 승리는 했지만 수많은 병사의 피해가 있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엄청난 그것을 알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주님의 깊은 관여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백성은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이 이 전쟁의 총사령관이십니다. 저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이 이 전쟁 어떻게 싸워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이들을 우리에게 붙이셔서 승리를 주셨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그것도 알려주십시오. 여호수아의 겸손인 거죠. 전략 없이 그냥 전면전으로 싸우면 많은 희생자가 나옵니다. 그러나 복병이라는 전략으로, 하나님이 알려주신 이 복병이라는 전략으로 싸우니까 이거 그냥 승리를 주어버린 거예요. 아군의 피해가 없이 승리를 주어버렸단 말이죠. 잠언 이십사 장 육 절 말씀 시작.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주야리 안에 있느니라.
아멘. 같은 승리를 했는데 하나는 아군의 피해가 큰 승리가 있고요, 아군의 피해가 최소화된 승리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전략이 있고 없고의 싸움입니다. 특별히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늘 언제나 이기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는지 사무엘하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은 알려주고 계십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십삼 절 보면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 여쭈니. 하나님께 여쭈니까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죠. 다윗도 현장에서 싸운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지도, 지도자가 사울 같은 지도자 만나면 정말 그 갑자기 막 그 꿀도 많이 있는데 그걸 먹고 싸우면 얼마나 이기, 많이 승리할 수 있겠어요. 근데 꿀 먹지 마라. 적군을 물리칠 때까지 꿀 먹지 마라. 입에도 대지 마라. 음식물 대지 마라. 이런 현장하고 상관없는 명령을 내려버리니까 승리할 수가 없잖아요. 크게 이길 수가 없잖아요. 음. 다윗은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여쭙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죠. 역대상 십팔 장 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적군을 네 손에 붙였느니라 말씀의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 어떻게 그럼 어떻게 그 승리를 취해요? 어떻게 싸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디테일하게 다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니까 어디로 가든지 이기죠. 이순신 장군도 이십삼 전 이십삼 승. 어, 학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길 싸움만 싸운다. 막. 불필요한 전쟁에 막 왕이 가라고 해도 막 부산을 치라고 해도 안 가요. 거기로 가면 진다고. 위험이 있다고. 이길 싸움에만 이게 싸워 나가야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많은 백성이 어이없이 죽는다고. 병사들이 죽는다고. 이길 확신 있는 싸움, 전략 있는 싸움만 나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의 이순신 장군의 놀라운 업적이 된 것 아닙니까? 나라를 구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할까요? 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귀찮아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도와주기를 원하시고 또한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여쭈면 주님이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이 일이, 이 사업이, 내 인생 전체가 주님의 일이요, 주님의 사업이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내 뜻과 내 목적을 이루는 도구가 아니라 주님의 뜻과 주님의 목적을 이루는 도구가 되도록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쓰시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인 것도 관여하셔가지고 멋진 걸작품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마추어가 그린 그림과 전문 화가가 그린 그림이 어떻게 같을 수 있겠어요? 아마추어 목수가 만든 인테리어와 오래된 숙련공 목수가 만든 인테리어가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작은 디테일의 차이입니다. 전략의 차이고 방법의 차이고 또 도구의 차이고 장비의 차이 아니겠어요? 그럼 우리는 완전하신 하나님께 맡겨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여쭙고 그분의 의도와 뜻대로 일이 진행되도록 완성되도록 A부터 Z까지 다 여쭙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아니라 주님의 승리가 되도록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만민들아, 하나님이 하셨다. 주님을 간증하게 만드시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것까지 여호수아처럼 여쭙고 나아가는 가운데 전략으로, 하나님 주시는 전략으로 어디로 가든지 이기는 승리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끝으로 읽어볼까요? 셋째 시작.
리더가 백성과 함께 함께 이르니라.
아, 본문 구 절로 시작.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벧엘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여호수아는 어디에서 잤다고요? 네, 백성 가운데서 잤다. 어, 여호수아는 전투 현장에서의 야전 사령관이었습니다. 젊어서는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 선봉에서 싸웠고 나이가 들고 최고 지도자가 되었음에도 따로 특별한 곳에서 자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 가운데서 잠을 자는 것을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왜? 인생이 그랬으니까. 삶이 그랬으니까. 백성들과 함께 먹고 자면서 선봉에 서서 싸워왔으니까. 백성들과 허물없이 가까이 지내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대할 때도 같은 형제 자매로 소중히 여깁니다. 자신과 동등히 여깁니다. 아니 오히려 자신이 섬겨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중히 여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얼마나 그 사령관을 소중히 여기겠어요. 얼마나 그를 믿고 따르겠어요. 그냥 우리 지도자, 우리 지도자 하면서 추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나가 싸우라 명령할 때 목숨 걸고 나가 싸우는 거죠. 이게 바로 리더입니다. 승리하는 리더입니다. 승리하게 만드는 리더입니다. 어, 리더에 대해서 이어령 박사님은 이렇게 말해요. 서양의 목자는 양떼들을 뒤에서 몰아간다. 말 타고 카우보이들 막 뒤에서 막 몰아가잖아요. 동양의 목자는 양떼들을 앞에서 몰아간다. 그냥 앞장서 나가면 양떼들이 따라오죠. 동양. 그런데 성경의 목자는 양떼들 한가운데서 이끌어간다.
서양의 목자는 명령과 통제를 중심으로 공동체를 뒤에서 추진해가는 그런 방식의 리더십입니다. 뒤에서 조종한단 말이에요. 서, 동양의 목자는, 목자는 모범을 보이고 앞장서 이끄는 선도형 리더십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알려주시는 목자, 그것은 위에서 지시만 하거나 또 앞에서만 이끄는 것이 아니라 양들과 함께 섞여서 그들의 입장에서 보호하고 함께 걸어가는 동행의 리더십이다. 성경이 말하는 리더는 동행의 리더십이라는 거죠. 우리는요, 세상에 보냄받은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뒤에서 지시하려고 하지 마라. 모범을 보이고 앞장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 안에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는 것이다. 지난 수요일도 고등학교 친구들과의 만남이 있었어요. 말레이시아에 사는 친구가 건강검진 때문에 일박 이일로 와가지고 <laughs> 번개 모임을 가지게 됐습니다. 아, 수요예배 끝나고 아, 가도 되겠냐 그랬더니 아, 기다리겠다고. 진짜 기다려가지고 갔더니 뭐, 어, 여전히 또 이제 어, 그런 자리였습니다. 술자리였어요. 어, 그런 자리라도 계속 목사로서 가는데, 어, 왜냐하면 전도해야 되니까 얘들 구원하려고 계속 기도는 하고 있거든요. 경조사가 나면 계속 참여해주고 또 이런 모임에도 잠깐이라도 들려주고 그들과 함께한다는 자세로 임하는 것입니다. 어떤 친구는 멋쩍게 이래요. 아, 목사님한테 반, 반말해도 돼? <laughs> 아야, 친구끼리 왜 그래? 막, 음. 그냥 주님 안에서 그들을 사랑하는 자세로 나가는 거죠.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 안에서 이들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주님 안에서 이들을 좋아하게 해주세요. 그냥 내가 뭐 이렇게 저렇게 막 하려고 하기보다 먼저, 먼저 이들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어, 처음에는 아주 젊었, 이십 대 때는 막 제가 가면 막 불편해가지고 막 빨리 가길 바라는 그런 눈빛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한 오십 대가 되니까 이제 마음이 넓어져가지고, 그리고 그 가운데 벌써 두 친구는 교회에 다니고, 아, 이러고 있단 말이죠. 아, 조금씩 이제 목사에 대해서 길을, 마음을, 긴장을 풀고 또 기독교 신앙과 교회에 대해서 마음을 여는 것 같아요. 야, 태호야, 날 위해 기도해줘. 그러니까 뭐야? 아, 그냥 잔금을 안 주는 그 사람 빨리 하나님 데려가시도록 기도해줘. <laughs> 야, 그런 건 안 들어주시지. <laughs> 아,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핍박하던 친구가 이제는 기도해달라고 이제 막 부탁을 한단 말이죠. 아, 아, 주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음, 매일, 매, 매주마다 이렇게 기도하고, 음, 그들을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과는 단절하면 안 됩니다. 아, 우리는 주 안에서 그들을 사랑해야 하고 주 안에서 함께 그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주 안에서 그들을 구원하려고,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그들에게 보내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세상에 보냄받은 공동체다. 아, 그러므로 세상을 쳐내지 마라.
음? 그들과 함께 해줘야 된다. 그럴 때 그들의 신뢰를 받게 되고 그들이 믿고 따르게 되고, 그런 다음 우리는 어디로 인도하겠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정의의 길로, 또 사랑의 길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들을 이끌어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신뢰가 필요하잖아요. 저 녀석 아, 뭐, 뭐 평소에 오지도 않다가 막 뭐 교회 가라고 할 때만 나와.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다른 때도 열심히 섬기다가 야, 한번 행복 초청잔치에 와봐. 툭툭 말 던지고, 이렇게 이런 관계가 형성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에 섬기던 교회 최인범 권사님의 장례 예배 때 화장 예식이 진행되는 동안 두 분 남자분이 빈소에서 아주 정중하게 서서 딱 그 영정사진을 향해서 이제 묵념을 하고 계셨어요. 아, 장시간, 매번 웬만하면 다 옆에서 이제 그 기간, 긴 시간 동안 쉬시는데, 아, 두 분은 그냥 딱 이렇게 서가지고 그 영정사진 앞에서 딱 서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혹시 이제 설교 때 이제 혹시 또 그런 지인들 이야기를 들어 듣고 고인에 대해서 설교해야 되니까 누구시냐 했더니, 아, 목사님, 어, 저 이 교회 같은 교회 권사입니다. 워낙 대형 교회니까 저희는 목사님 잘 압니다. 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어떻게 여기 오셨냐고 했더니, 우리 최 권사님이 살아계실 때 하나님 안 믿던 우리들 위해서 해외 다녀오실 때마다 선물 사다 주시고, 또 시간 나실 때마다 삼겹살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구워 이렇게 먹으면서 대화해 주셔서, 그리고 권사님 때문에 예수 믿게 됐고 이렇게 교회 권사가 되고 교회 교구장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그 사랑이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마지막을 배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정상 이제 영정 차량이 이제 빈소를 향해 떠나는 그때까지 보니까 버스 뒤에서 그냥 고개를 숙이고 딱 정중하게 두 분이 고개를 숙이고 계시더라고요. 아, 최 권사님이 그들 단절하고 잘라내셨다면 오늘의 두 분의 그 권사님은 나오지 않았겠죠. 아, 그러나 뭐 선물 해외 나가면 조그마한 기념품이라도 그 사람 갖다 주고, 아, 또 시간이 되면 뭐 삼겹살 사가지고 아, 어, 고기 구워 먹자고. 아, 그 얼마나 그 사람들도 부담되겠어요. 다 알 텐데, 다 알 텐데. 그렇지만 그렇게 다가가고 주 안에서 섬겨주는 그 모습. 그랬더니 이렇게 귀한 하나님이 또 하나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더라 하는 것이죠. 오늘 주님은 실패했더라도 낙심하지 마라. 다시 승리할 수 있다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축복을 앞세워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그 말씀을 앞세워야 된다. 아이성처럼 말씀, 이 축복의 말씀, 말씀의 축복 없이 너희 힘으로 나가려 싸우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승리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야 된다. 둘째로 하나님의 전략으로 싸우라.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구체적으로 알려주신다. 너의 삶의 전쟁이, 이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이 되게 해라.
이 사업의 형통이 하나님의 나라의 형통이 되게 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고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 더 나아가 리더는 백성들과 함께 해야 된다. 그들과 단절되면 안 된다. 그들과 멀리 떨어지면 안 된다. 동행의 리더십을 가져야 된다. 아, 쟤는 우리와 함께하는 애야. 쟤 우리 편이야. 아, 순천 평주교회에서도 아, 목사님이 그냥 그렇게 전도해도 사람들이, 마을 주민들이 안 믿어. 그런데 어느 날 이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이 막 양복을 쫙 입고 막 마을 전체를 막 포교하려고 하는데 이장님이 딱 막으시고 들어올 수 없다 그랬더니, 아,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이 저 교회 목사님은 왜 전도하게 하고 왜 우리는 못하게 하냐 말. 그때 마을 이장님이 뭐라고 해요? 저분은 우리랑 같이 사시는 분이고 너희는 외지에서 왔기 때문에 포교할 수 없다고. 그때 그제서야 이분 목사님이, 아, 이들이 나를 마을 주민으로 여기고 있구나. 마을 주민들 다 알고 있죠. 다 알고 있죠. 어, 우리랑 같이 사는 사람과 외지에서 오는 어떻게 같을 수 있겠어요? 동행의 리더십. 오늘 하나님 이 세 가지 말씀 붙잡고 졌더라도 다시 일어나 승리하는 우리 빛교회 모든 새벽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